보셔야 되는 것은 이 개새끼들아, 우리 서민들 담배 꺼라 임마! 어?
내가 이 개새끼야!
다수의 서민들 개새끼야! 대가리 꺼! 씨발놈들아!
너 이 새끼야!
너 지금 볼 자격 있어?
야, 너 진짜 죽여버린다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너 대가리 한 명이도 안 박어? 너 이 새끼야, 너!
야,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대가리 쳐박어! 대가리 쳐박어!
개새끼야!
대가리 안 쳐박어, 천막이다!
너희들 개새끼야, 노동권력이 기대하는 블럭 같은 새끼들! 개추 같은 새끼들 널 가만, 가만히 안 뒀다, 이 개새끼들아!
야, 이 씨발놈들아, 너네들이, 너네들의 자식이, 누, 누, 소위 말하는 너네 자식들이 던지는, 어이, 개새끼들아, 화염병이 많이 봤어, 이 씨발놈들아!
너 끼나와, 이 새끼야!
너네들은 화염병밖에 안 던져.
데모 같은 거 안 했어! 너 같은 놈 때문에 하는 거야, 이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얼마!
민중의 분노가 뭔지 아느냐? 야, 이 새끼, 너네들처럼 쇼하는 게 민중의 분노가 아니야, 임마! 이게 진정한 민중의 분노야! 어? 알겠어?
어? 민중의 소리를 들어봐! 명상하지 말고!
아이, 씨발놈들아! 야, 국회에서 날라다니, 여기서 날라다니지 못하냐, 개새끼야!
에이, 강연! 날라다녀봐! 어?
씨발, 개새끼들아! 야, 저번에 보니까 국회에서, 어?
날라다녀,
막 대가리 쳐먹고 다니네! 한번 해봐, 또!
저렇게 말귀를 못하는데 어떻게 국회의원을 해?
당신이 맨날 입만 열면 얘기하는 폭력 경찰! 예, 폭력 경찰의 비호를 받고 계십니다. 쪽팔리지도 않습니까?
그래, 니네! 야, 경찰이 강제로 판단이 찾아보라고 해. 나와봐, 이 새끼야! 경찰 빼고 해봐, 경찰 빼고.
당신이 국회의원이라면 당당하게 걸어 나오세요.
야, 자신 있으면 배지 떼고 한번 해봐. 어? 니들이 그렇게 자신 있으면 배지 떼봐.
야, 너네들이 안에 물이 없다고? 물 사천 병이 된다. 쪼하지 말아라, 알았냐?
노동자는 어? 물도 가려가며 마시더구만. 지도부는 생수 마시고 밑에 볼모는 몰몬트지. 몰몬트는 물을 끓여 마시라 그러더구만. 잘한다. 그게 노동자의 세상이냐?
너네들이 원하는 것은 노동 귀족을 만들 것이다, 이 새끼들아. 노동 귀족 중에 너네들은 노동 귀족이야. 상귀족 새끼들아. 어?
이게 무슨 개수작입니까? 그렇게 경찰의 보호를 받고 싶습니까? 경찰이 뒤로 돌아서서 폭력을 행사하면 어떨까? 무섭지도 않습니까? 폭력경찰 물러가라고 하는데 이 경찰은 얼마나 양심적이고 책임을 다하는지 폭력 집단인 민주노동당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잘 봅시다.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어떤 저항과 폭력이 행사되더라도 여러분이 늘 말하는 것처럼 절대 저희에게 책임이 없습니다. 노조나 민주노총, 민주노동당에서 말하는 것처럼 모든 책임은 다른 사람에게 있습니다. 결국 모든 책임은 당신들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배운 겁니다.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저희를 원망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엄중히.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는 폭력을 하겠다는 게 아니고 폭력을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해서 내부 저쪽으로.